안녕하세요. 사나이 최일복입니다. 자, 제가 고아원에 어떻게 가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음, 그 고아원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고 어떻게 살았는지, 어, 너무 수많은 일들이 있고 너무 말씀드릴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가 안 됩니다. 예. 일단 간단하게, 음, 제가 아마 그때 국민학교 이 학년, 초등학교 이 학년 때였을 거예요 아마. 제가 나무에 거꾸로 매달려 가지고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음, 그게 왜 그렇게 됐냐? 그때 당시 고참형이 있었어요. 그 고참이 이제 고등학생 형이었는데 그 형이, 어, 뭐 어떤 아이랑, 음, 저랑 한 살 위에 형이었어요. 그 형이랑 놀지 말라, 어, 놀지 마라, 어울리지 마라 했는데 제가 어떻게 너무 친하다 보니까 몰래 놀다가 걸렸어요. 걸려가지고 왜 놀지 말라고 해서 놀았냐 해갖고, 음, 뒷산으로 끌려갔죠. 뒷산으로 끌려가가지고, 음, 어떻게 그 형이 고참이고 무섭다 보니까 그 밑에 있는 또 형들, 형들도, 예, 그 형 말을 따랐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무서워서, 음, 뭐 시키는 대로 그 형들이 이제 그 형은 이제 의자에 딱 앉아가지고 왕처럼 뭐, 뭐 엎드려, 뭐 발 올려, 응? 그 또 밑에 그 밑에 형들이 이제 또 내 발 묶으라고 해가지고, 응? 이렇게 그 형들이 발을 묶죠. 어떻게 무서우니까 시키는 대로 하는 거죠. 그 형들도 발을 묶어가지고 나무에 들어서 나무에 매달아가지고 거꾸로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어요. 그 상태로 그 초등학교 이 학년, 이 학년짜리 저를 몽둥이로, 뭐 야구방망이 그런 건 아니었는데 각목 같았어요. 아마 각목, 각목 같은 걸로 저를 이렇게 때렸었어요. 엉덩이를. 그랬던 기억도 있습니다. 예. 그렇게 참 너무 무섭고 너무 되게, 되게 그냥 그때 기억은 너무 무서웠던 기억밖에 없어요. 아, 잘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다시는 안 그럴게요. 뭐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그런 거밖에 없었고요. 예. 그렇게 해서 두드려 맞았던 기억도 있습니다. 그 고참이 되게 사악했었어요. 음, 음, 진짜 지금이라도 만나면은 진짜 그때 왜 그랬냐 이렇게 얘기하고 싶고 묻고 싶어요. 예. 마음 같아서는 뭐 두드려 패고 싶지만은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음. 근데 묻고 싶어요. 왜 그랬냐고. 음. 그 사람이 어느 날은 천둥번개가 치고 비가 억수로 많이 오는 날이었어요. 음. 그때도 아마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쯤이었을 거예요. 어, 산, 그 제가 쌍계사라는 절에 있었으니까 그게 산이었었거든요. 그게 아마 밑으로 내려가면은 한 이백 미터? 이백 미터 정도 내려가면 도로가 있고, 그 도로에서 걸어서 걸어서 산길을 지나서 초등학교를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 초등학교 거리는 약 한 오 킬로미터? 오 킬로미터? 육 킬로미터? 오, 육 킬로미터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걸어서 삼십 분, 사십 분, 삼, 사십 분 거리를 학교를 가방 메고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근데 어느 날 천둥번개가 치고 비가 억수로 많이 오는 날, 음, 수박서리, 그 밑에 가면은 수박밭이 있어요. 다 시골이다 보니까는 뭐 포도밭, 수박밭, 과수원 이런 게 많았었어요. 논밭 다 천지죠. 예. 수박을 서리 오라, 서리해 오라고 저희한테 시키더라고요. 천둥번개가 치고 비가 억수로 오는 날, 음, 뭐 그날 뭐 먹고 싶었는지 저희한테 심부름을 시켰습니다. 또 천둥번개가 치고 비, 비가 억수로 오니까는 또 뭐 이렇게 수박서리 하다가 잡히거나 걸릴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그때 시켰어요. 그래갖고 저랑 한 두세 명이서 저까지 해서 한 세네 명이 갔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에. 비가 억수로 오는 날 저는 운동화 신었지만은 그 슬리퍼 신고 뭐, 어? 갔던 뭐 형도 있고 동생도 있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갖고 막 쩌쩌쩌쩌 비 맞으면서 가가지고 수박서리를 몰래 해가지고 수박 한 통씩 들고 한 통씩 들고 막 뛰어오다가 심, 슬리퍼가 벗겨져서 맨발로 뛰어갔던 뭐 형도 있었고요. 예, 저는 운동화를 신어갖고 또 그런 거는 또 시키면 잘했어요. 워낙 또 제가 운동신경이 있고 또 빨리빨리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또 수박서리를 하다가 주인이 후라시를 비-, 후레쉬를 비치더라고. 여기, 아, 우리 좆됐다. <laughs> 그러다 빨리 가자 갖고 수박을 들고 막 진짜 전력 질주해가지고 갔다가 바쳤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 수박을 그렇게 고생해갖고 그 어린애들이 수박 서리 해오라고 심부름, 어? 시켰다고 무서워서 그 수박을 서리해가지고 갖다 바쳤던 기억이 있어요. 그 수박을 맛있게 먹더라고요. 예. 참 진짜 나쁜 사람이죠. 사악하죠. 예. 그랬던 기억도 있습니다. 음. 자, 아이고, 다음에 또 뭐 생각나는 대로 또 제가 또 썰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